안녕하세요. 팩트코인 채널의 강밀입니다. 자, 이더리움의 중대한 업그레이드죠. 이 덴쿤 업그레이드가 코앞으로 다가왔는데 현재 이 암호화폐 시장은 새로운 기회의 문턱에 서 있습니다. 자, 이번 업그레이드는 지난해 사월 샤펠라 업그레이드 이후에 가장 큰 업데이트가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자, 이더리움 레이어 투의 수수료 절감 그리고 확장성 개선을 목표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폴리곤, 아비트럼과 같은 이더리움 레이어 투 솔루션의 큰 수혜를 예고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들은 제가 계속해서 영상에서도 강조를 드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저희 텔레그램 방, 고래 시그널 방에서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폴리곤, 아비트럼 같은 종목들은 제 채널을 꾸준하게 보신 분들이라면 이 코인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어떤 타점으로 진입을 해서 수익을 봐야 되는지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또 실제로도 추천을 통해서 수익까지 이어졌는데요. 자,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자, 이렇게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상승할 종목, 상승할 섹터를 분류하고 그 섹터 안에서 또 종목을 선별해서 추천해드리고 매수까지 함께 들어갑니다. 자, 폴리곤, 아비트럼 외에도 가장 최근에 이 니어 프로토콜 추천을 통해서 매도까지 이어지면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시고 이렇게 인증도 많이 올려주셨는데, 자, 오늘 말씀드리는 이 덴쿤 업그레이드, 이 이벤트를 통해서 상승할 종목들, 이 폴리곤과 아비트럼 외에도 다른 종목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종목들을 빠르게 알고 매수까지 함께하고 싶다, 종목 추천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고래 시그널 방으로 입장해주세요. 그리고 이 덴쿤 업그레이드 외에도 단기간에 급등을 노려볼 수 있는 종목들까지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선사해드리고 있으니까 그 섹터도 공유 받으세요. 제가 또 어제 새롭게 말씀드린 섹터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밈코인입니다. 시바이누, 도지코인, 너무나 유명한 종목들이죠. 최근에는 이 단기 급등세를 보이고 나서 현재 조정기에 있는 상태인데요. 지금의 조정은 이 상승세가 엄청났기 때문에 필요한 과정이에요. 이 도지코인을 필두로 이 밈코인의 추세는 여전히 상승 추세를 이어갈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시바이누도 볼까요? 삼백 퍼센트 상승을 보인 지난 일 차 급등으로 소각률 엄청나죠. 만 오천 퍼센트가 급증을 하면서 수요 대비 공급량 감소세가 강화가 됐는데, 이런 상황에서 이 암호화폐 시장의 수급만 안정이 되어 있다면 이 도지코인과 시바이누는 이 차 랠리를 펼치게 될 겁니다. 이 밈코인 중에서 특히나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 코인들에 대한 문의가 요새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워낙 또 상승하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다시금 문의를 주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 상황을 보시고 내가 가진 종목들은 지금 현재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만약에 그 가능성이 좀 떨어진다면 다른 섹터, 상승할 섹터를 빨리 찾아서 그 종목에 진입을 하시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지금 굉장히 풀이 넓어졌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즉각적인 대응을 하시고 여러분들의 계좌를 늘려가는 방식으로 제가 계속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더 늦지 않게끔 소통하면서 진입하시길 바랄게요. 자, 이렇게 비트코인 가격 상승에 따라서 도미넌스는 좀 감소하고 있는 추세를 볼 수가 있는데, 이런 모습, 이런 시장 수급 상황은 이제 다른 섹터로 또 옮겨가면서 상승 전망을 강화하기 때문인데, 이런 부분들까지 제가 계속해서 이 흐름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꼭 빠지지 않고 꼼꼼히 읽어보시고, 여러분들이 혼자서 투자를 하더라도 너무 방대한 정보 때문에 어떤 것을 보면서 기준을 세워야 될지 좀 헷갈리시잖아요. 제가 정말 필요한 정보들만 모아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참고하시면서 이번 시장에서 수익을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이미 이월 이십구일 그리고 삼월 오일에 이 도지코인과 시바이누의 고점을 제가 예측을 하면서 안정적으로 한 차례 수익이 났었는데, 아직 끝나지 않은 이 상승 추세에서 여러분들이 적절한 타이밍이 언제인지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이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 보이시죠? 문자 일 또는 입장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가이드 해드릴 수 있도록 저희 고래 시그널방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노리는 밈코인 이 차 랠리 같은 경우에도 초기에 진입을 해서 큰 수익을 남기시려면 아까도 말씀드렸죠. 즉각적인 대응, 실시간으로 제공되는 이 신호들을 잘 파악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또 밈코인은 변동성이 더 큽니다. 이 코인의 특성상, 그리고 이 밈코인의 특성상 더 타이밍 중요하니까요. 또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이 나셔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디테일한 매매 방법을 선택하세요. 자, 암호화폐 시장이 계속해서 변화하고 있고 지금도 올라가는 종목들은 계속 존재하면서 많은 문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새롭게 코인을 시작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더 늦기 전에 여러분들도 최신 트렌드와 기회를 파악하시면서 신속하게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그 부분을 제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늘 저도 같은 투자자로서 좋은 결과를 내기를 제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더 자세한 이야기는 오늘도 계속해서 저희 소통방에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